이천이십육 년 이스라엘은 자국의 핵 억지력을 극대화하기 위해 전략적 missile 시스템인 예리코 쓰리를 업그레이드했습니다. 중동의 군사 균형을 좌우하는 이 missile은 숨막히는 속도와 장거리 사거리로 강력한 억제력을 발휘하고 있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예리코 쓰리의 외형, 성능, 내부 시스템, 안전기술, 가격까지 모든 것을 파헤쳐 보겠습니다. 외형 예리코 쓰리 미사일은 고체 연료 기반의 이 단 또는 삼 단형 탄도미사일로 약 십오 점 오 미터의 길이에 직경은 일 점 오육 미터, 발사 중량은 약 삼십 톤입니다. 외형은 슬림하고 매끄러운 실루엣으로 설계되어 레이더 반사 면적을 최소화하며 마치 아이씨비엠처럼 날렵한 디자인을 보여줍니다. 발사대는 고정식 사일로와 이동식 Tail Transporter Erector Launcher 플랫폼 모두에서 운용 가능하도록 설계되었습니다. 티엘은 사막 지형과 산악 지형에서도 고속 기동이 가능하여 미사일의 생존성과 기습 발사 능력을 극대화합니다. 성능 예리코 쓰리는 최대 사거리 약 육 점 이 킬로미터에 달하는 대륙간 탄도미사일 icbm 급 성능을 자랑합니다. 정밀유도 시스템과 위성 항법 장치 지피에스 아이엔에스를 기반으로 한 씨이피 원형 공사오체인은 이백 미터 이하로 핵탄두를 포함한 전략 목표물 타격에 충분한 정확도를 확보했습니다. 최대 마하 십오 이상의 속도로 고도 천이백 킬로미터 이상을 비행하며 다탄두 마이알비 탑재가 가능한 구조를 갖추고 있습니다. 이로 인해 다수의 목표를 동시에 공격할 수 있는 능력을 보유하게 되었고 기존 예리코 드워이보다 압도적으로 향상된 성능을 입증했습니다. 내부 시스템 예리코 트로르워이 내부는 첨단 항법 장비와 컴퓨터 시스템으로 구성되어 있어 사전 입력된 타격 좌표와 실시간 데이터 링크를 통해 고정밀 유도와 비행 궤도 수정이 가능합니다. 내부 탄두 탑재부는 최소 일 메가톤급 핵탄두 또는 다탄두 엠이알브이를 수용할 수 있으며 탄두 분리 메커니즘은 열분리 기술을 사용하여 고도에서 정밀하게 분리됩니다. 추진체는 고체 연료 방식으로 별도 연료 주입이 필요 없고 발사 준비 시간이 짧은 점이 큰 장점입니다. 안전기술 예리코 쓰리는 발사 통제 시스템에 철저한 이중, 삼중 인증 절차를 적용하여 오작동이나 비인가 발사를 방지합니다. 이와 함께 이엠피 전자기 펄스, 방어 기능, 고온 및 고충격 보호 기술이 적용되어 다양한 전장 환경에서의 생존성이 뛰어납니다. 또한 지하 사일로에 위치할 경우 핵 공격에도 견딜 수 있는 강화 콘크리트 구조물로 보호되며 티엘 기반 발사대는 위성 추적 회피용 위장 기능과 전파 방해 방지 장치를 탑재하고 있습니다. 가격 jericho III 미사일의 가격은 공개되지 않았지만 한 발당 약 삼천만 사천만 달러로 추정됩니다. 이는 고체 연료 아이씨비엠의 평균 비용에 해당하며 핵탄두와 사일로 건설 비용까지 포함하면 전체 시스템의 가격은 수억 달러에 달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스라엘은 국가 차원에서 전략적 억제력 강화를 위해 대량의 비용을 투입하고 있으며 이 미사일은 사실상 중동 지역에서 핵전력의 최종 보증 수단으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이십육 년형 예리코 사는 단순한 미사일이 아니라 이스라엘의 안보와 생존을 책임지는 전략적 핵심 전력입니다. 대륙간 사거리, 다탄두 탑재, 고정밀 유도 능력을 모두 갖춘 이 무기는 중동뿐 아니라 전 세계 군사 균형에도 큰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예리코 아트라인은 이스라엘의 국방 정책을 상징하며 앞으로도 핵 억지력의 중심축으로 자리 잡을 것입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다른 국가의 전략 무기에 대해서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전략적 missile 시스템인 예리코 테라이를 업그레이드했습니다. 중동의 군사 균형을 좌우하는 이 미사일은 숨막히는 속도와 장거리 사거리로